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어졌습니다. 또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또 그 은혜로 승리하는 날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월요일 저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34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언약갱신입니다. 계약이 무효가 되든지 계약 기간이 끝나면 다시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계약이 갱신되면서 그것은 유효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파기되었고 무효가 된 언약의 돌판은 쓸모없어서 깨뜨려 버렸습니다.
언약은 깨어진 것으로 끝나지 않고 책임져야 합니다. 이 언약은 피로 맺었기 때문에 어긴 사람, 여기서 이스라엘은 죽음으로 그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스라엘과 상관없기에 이제는 이스라엘과 함께 광야길을 가실 이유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언약이 깨어지고 난 다음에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라. 내가 깨뜨린 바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라고 합니다. 자, 언약이 깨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돌판 둘을 준비해서 오라고 하십니다. 모세는 첫 번 돌판의 모양대로 만들어서 하나님께로 가져갔습니다. 하나님은 깨어진 첫 번 돌판을 대신해서 두 번째 돌판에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새롭게 언약을 갱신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시어 모세 앞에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언약 갱신에 대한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모세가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을 천대까지 베푼다고 하십니다. 악과 잘못, 죄를 지어도 회개하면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형벌 받을 자를 반드시 징계하신다고 합니다. 자녀손 3, 4대까지 보응하신다고 하죠. 이 언약 갱신에서 중요한 것은 범죄한 자에게 회복의 길을 마련하신다는 겁니다. 범죄한 백성에게도 하나님은 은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형벌받을 자는 범죄한 자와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하시고 보응하십니다. 계약은 계약서를 쓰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계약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도 모셔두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키기 위해서 언약서가 있는 겁니다. 언약을 맺고 지키면 유익하지만 어기면 심각한 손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 성경은 장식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기억하고 지켜야 할 계약입니다. 이대로 하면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게 됩니다. 말씀 묵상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인자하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아야 합니다. 진실하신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을 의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직하게 나아가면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 인자하신 하나님, 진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의 계약서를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그 계약서, 언약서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은 계속 유지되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언약을 지켜야 합니다. 언약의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겁니다. 오늘 내가 기억할 언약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한번 그것을 묵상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